<laughs> 대단하다. 너 벌써 따라왔어?
와, 겨, 야, 결국 정, 정상을 올랐네.
우와, 박수.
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장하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봐. 말도 못해 저거.
응, 장하다.
근데
부끄러워가지고 말도.
아이고, 장하다.
다, 당신은 뭐 착각하는 것 같은데 아까 그 애기가
이래가지고 어디로 가셔요?
아, 저기 뭐 전망 한번 본다고.
아니야. 응?
아,
가, 갔다가 이제, 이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예. 우리도 저쪽으로 내려가. 안 온 길로.
음.
응? 아까 그 애기가 아니야. 다른 애기야, 이 사람아.
어쨌거나 우리 밥도 안 하나.
응. 뭐야.
그 얘기 맞아. 그 얘기 맞아.
아니야, 이 사람아. 자는 진짜 개날파.
아이, 마, 다 맞다니까.
아이, 가는 호리호리 하다니까.
다 맞다니까.
이런, 씨. 아니, 저 애가 없었잖아, 그게. 그때는 저 큰아가.
아니, 다 맞다고. 하나 있었어. 하나 있었어.
아.
남자들 눈은 뚱눈이야.
음.
이제 밥을 먹어서 더 되겠다. 여기 있어.
음.
이리 올라오면 돼. 이리 나오면 돼. 어?
여기가 자리 깔고 쉬기가 딱 좋, 좋네.
그러네.
음. 찾으면 좋은 장소들이 많이 있구만. 음. 봐, 이런데 아주 좋은 공간이 많이 있네.
안 보이는 데가 많네.
사직이 축구장.
그 야구장 있고.
야구장 보이네, 보이네 야구장.
야구장 그 옆에.
어, 야구장 보여.
그래, 또 있네.
우와. 와.
저도 높은 저기 있는 고단봉이고. 저 백양산이고.
아.
그냥 요 앉아 밥 먹으면 되겠다.
먹고 가자 그래.
야구장이 어디 있어? 대박이다 이거 진짜.
그 끝, 끝에 나가지 마. 위험해.
어, 올라와, 도윤아. 올라와.
아, 그걸, 그거는 괜찮은데, 끝에 나가지 마.
동영상 찍어야지. 삼백육십 도. 제가 찍어 보내줄까요?
응.
예, 계세요 그러면.
당신 카메라, 카메라 꺼내.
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 이거 어디야? 반여동이야?
어, 밑에가 바로 반여 삼 동, 이 동, 이쪽이 재송동.
소리 나도 돼요. 제가 소리 없애면 돼요.
야, 멋지다.
어디 차려봐라.
와, 공기야,
아까 거기에 가서 먹자.
응.
근데 여기 사람이
거기에서 정말 잠깐 먹자 그래.
왜 경치 보면서 먹으면 되지.
거기, 그, 그 가운데 한번 서봐. 서서 나를 한번 봐. 조심해서. 어, 옆에 그 바위돌 잡고 저 뒤로 좀 더 가.
도윤아, 땡겨와, 일로 와봐.
음.
왜 하지 말고 내.
사진 찍으니까.
어, 빨리 뛰어오세요.
아, 저 구름 봐.
연산동 쪽이 확실히 크네, 넓고.
음. 나무 치우고요.
연산?
요 앞에 요 연산동이잖아.
한번 저 앞쪽을 보시고요. 에이, 모자 때문에 눈, 사람 얼굴이 안 보인다. 모자를 뒤로 확 제껴봐. 뒤로.
응?
응, 응. 오케이.
아까 그것도 사람 없더라 이거 그때.
저, 저기 대동수원지.
어차피 절로 내려와야 되니까.
저기다 저.
어, 그 물, 물 있는데.
그렇게,
응.
저 구름을 찍어야지.
응. 이쪽 편에 조금 돌아서 봐. 거기, 거기 서서.
영상을 제대로 찍고 싶으면.
야, 안 돼?
응.
아니요.
아, 소리.
예. 아, 소리 됐어.
이거 와 그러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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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한쪽에 이제 쳐다보이네.
전에 아빠, 태훈이 동영상 찍는다고. 동영상 찍는데.
근데 도윤이 보고 고단봉 한 번 더 가자니까 안 간대. 고단봉보다 이게 더 힘들대.
다시.
엄마 밥 먹자 빨리.
저 내려가서 먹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여기서 밥 먹는
이제 더워서 못 먹어.
같이 한번 날릴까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근데, 어? 어, 찍어주신 감사하고,
찍어드릴까요?
어, 저 내려가자, 일로 와.
예.
삼백육십 도 보고.
부탁드릴게요.
아, 네.
하얀 거 아무거나 누르면 됩니다.
네?
아,
자, 도윤이.
저 이렇게 찍고.
거기다 갔어.
저쪽을 봅시다.
하나, 도윤이 잠깐만.
저쪽.
사진 한 장만 더 찍고.
하나, 둘, 셋. 한 컷 더, 네, 더 찍어드릴게요.
방향 바꿔가지고 한 두, 두세 카트 더 해주세요. 이쪽으로 더 가지. 이렇게만. 아,
인꼬부 보세요, 인꼬부.
저쪽으로 봐.
우리 좀, 어, 화끈하게 한번
저쪽을 봐.
해운대.
빨아볼까요?
<laughs>
<laughs> 좀 됩니다. 됐다.
저쪽을 봐.
어? 어? 자연스럽게 그냥 아무렇게나 막 찍어도 됩니다.
반송.
응.
해운대.
해운대 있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여기 이제
둘, 셋.
감사합니다.
맨날 이렇게 웃고 이래.
여기 망미하고
음,
가자, 가자, 가자.
음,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먹고 싶은데.
아, 좋다.
좀 그런 쪽으로.
이쪽으로 가면은 반송, 요,
여기, 여기 조금 밑에 엄지 있더라, 엄지.
서면은 이제 저저 서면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반, 반송 쪽으로 가고, 우리는 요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저 밑을 목표로.
동네가 나.
여기가 빠르거든.
바다는 안 보이지.
저기로 내려가서
산을 넘어야 된다니까,
응.
택시 타고 해운대로 넘어가.
태훈아.
그런데 저저 넘어 김해.
장전동. 장전동.
안 그러면 뭐,
장전동.
아까 오던 길로 가.
바로 오던 길로 가.
응, 차 있는 대로.
응?
어, 그러면 되지 뭐.
야, 던지지 마.
내려가는 거는 금방 간다, 이거.
응, 어, 넣어봐.
어?
저저 그 고단봉 저기 조금 들어오면 이제 그
동영상에 찍어가지고 저까지.
아, 저게 해동수원지라는 거야, 저게.
어, 해동수원지 맞네.
우리 갔던데.
맞네, 해동수원지.
진짜 안 보이는데 없네.
아, 있는데?
온천 뭐 그래서
아,
엘시티 백 층 올라간 거보다 더 좋네. 엘시티 백 층 올라가 다 보여요.
아,
엘시티 백 층에 이만 칠천 원 줘야 올라가거든.
아.
<laughs> 이건 공짜잖아.
엘시티 그래요. 돈 주고 올라갈 필요 없구만.
이만 칠천 원 주고 올라가는데 여기는 다 보이잖아, 앞뒤로.
엘시티 이만 칠천 원 해운대 백수장인데
응. 백 층에, 백 층에 이만 칠천 원 주고 올라가면 울산, 반송 다 보여.
백 층 올라가면 다 보이는데
저까지 다 보여.
거기는 이만 칠천 원 한다. 여기는
여기는 우리 이만 칠천 원
근데,
더 잘 보인다.
근데 부산 시민은 이만 칠천 원 아니고 이십 퍼센트 감면해줘요.
그래도 이만 원.
여기서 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할머니가 그늘로 가자.
근데 여기 그늘, 여기 그늘 있어. 여기 바로 밑에 좋더라, 넓고.
응, 거기 가자.
응.
아, 돈, 돈 받고 하는구나, 거기도.
그래, 돈 받고 한다더라.
그럼 거기 얼마나 시설이 좋은지 몰라요.
잠깐만, 사호선.
근데 막상 올라가면 별로 딱히 없다고.
아니야, 아니야. 너무너무 좋아.
아니, 엘시티 좋은 거 다 누리면 혜택을 줘야지. 공짜로.
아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도.
좋은 건 다 줘야지.
자기들도
아, 던지지 말라고.
아니,
운동하고
차 타자. 여기까지 따로. 따로 올라왔어. 너, 나는 올라오면서 열 번도 더 쉬었어. 넌 몇 번 쉬었어?
몰라요.
두 번?
몰라요.
나 열 번도 더 쉬었어.
그래, 어디 갔노?
여기 있다.
내 거는?
한 개는
니거 어땠는데?
할머니가 하나.
아, 할머니 갖고 갔나?
가자, 가자.
할머니는?
사직구장이 보이면 좋은데.
자기야, 거기보다 여기서 찍는 게 더 훨씬 더 저쪽까지 다 찍어요,
태훈아, 네가 여기 한번 싹
다
지금.
둘러봐 있는지 없는지.
했어.
뭐가?
갑시다, 우리도.
사직구장이 있으면 좋겠어. 보이면 좋겠어.
조금 쉬어가지고 가.
저 있잖아.
잘 안 보이잖아.
이래 조, 좋은 정상에까지 왔는데 거기만 가자 그래.
그거는 그, 저, 저 성산 올라가면 이제 보인다.
저기는 어디야?
응? 어디?
저기죠.
저기가 연산동 넘어가는 데지.
아니지.
아유, 봐봐.
연산동 넘어가는 것보다 더 먼데 저기는 다대포 다대포.
어떻게 다 대포야. 이게 연산동 넘어가면은, 음, 저쪽도 연산동, 시청, 저 산 뒤쪽이 서면, 쭉 가면은 가야, 사상, 저쪽 산꼭대기가 어제 우리가 갔던 동의대학교, 오른쪽 당감동, 쭉 가면은 낙동 강물이 보이잖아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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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강물, 뒷강물, 그 앞이 사상이고,
그럼 여긴 어디야?
음, 석대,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면 반송, 석대, 저게 농산물 시장,
어, 어느 게?
저 파란색 지붕에, 그 위쪽에 있는 나라도 양념동이고, 음?
아, 저거 지붕 덮은 거. 아,
요 앞에 하얀 색깔 저게 태광산업 공장,
어, 아,
이게 반여동, 왕자맨션 저쪽에 싹다락하는 거 보이네. 왕자맨션
어디 있어?
요 저쪽에 요 산 말고 밑에 조그마한 산, 그 바로 뒤쪽 보면 조그마한 잔잔한 아파트 보이잖아.
음, 음, 음.
그게 왕자맨션이고, 이게 반여 삼동.
저 잔잔한 파란, 파란 지붕 돼 있는 거, 그게 방자야?
음, 음, 그게 왕자맨션.
오. 이 산 그림 좀 봐.
여기
얼마나 멋지노. 봉우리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낙차, 낙타등이 다섯 개야. 그만 내려가. 떨어져.
이 전봇대 따라서 쭉 가면은 길이 있어. 저기가 장산 최정상 꼭대기.
어. 거기는 못 가지.
응? 뭐 철, 철조망이 쳐져 있잖아.
그러니까 군시설 무기니.
그러니까 여기가 저 정상에서 제일 가까운 지점이야.
어.
출발합시다.
정상까지 왔는데 뽀뽀 한번 하고 내려오세요.
<laughs> 뭔 뽀뽀를. 다 당신 같은 줄 알아.
뽀뽀하고 촬영 사진 한번 찍고. 에이, 여기 사는 게 낫다니까.
조금만 더 뒤로 와야 되겠어. 그것까지는 밟으면 안 되겠어.
이리 내려가면 준봉으로 간대, 자기야. 이리 내려가면 폭포수 간대잖아. 이리 내려가자.
음.
길 똑같대.
일어서는 게 더 낫긴 한데.
이리 가자. 똑같아.
아, 이쪽이야.
똑같다니까, 길이.
찌르면 길이, 길이 돌아.
뭔가 다리 쪽에 한 개가 안 보여요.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 다리 잘못 짚으면 막 굴러. 무릎에 힘이 빠져서.
이 길이 아까 그 길보단 좀 험한데
생각 많은 공장이 면담 놓고 이제 부산 시내 열일곱
실로 오는 길인가 봐. 정상.
실로 오는 길은 우리가 아까 그 올라온 길이 실로 온 길이야.
아니래.
그래 쉽게 말하면 이름을 붙여갖고 파는 거예요.
아이씨, 찌를 게 안 찌르고 소나무가 찔러가 따가워 죽겠네. <laughs> 다 오셨어요.
음.
다 오셨어요. 고생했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 같이 이렇게 좀 말 좀 씹으리고 다니면 얼마나 좋노.
음.
<laughs> 어때?
속이
다,
원래
시원하시지?
예? 다 오셨어요.
예, 많이 말하니까 속이 시원하지?
<laughs> 음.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이래가 내가 옆구리 찔러가 절도 받고 다니고.
아, 지, 지나가고 나서는 미쳤나 그러고 간다.
<laughs> 뭘 미쳤나 이래. 아이고 가지면 참 소통하고 좋네 이러지.
음, 음, 예. 아,
저 중국 가가지고도 이렇게 그거 케이블카를 교대해가지고 타고 가잖아. 우리 내려가고 지금 올라오고, 우리가 올라갈 땐 지금 내려가고 이러잖아. 내가 했잖아. 할렐루야! 이래가 소리 질러주고 이래. 너무 좋다고. <laughs> 그리고 막 소리 질러주고.
좋다고 웃나. 아, 참 웃긴다고 웃었지 좋다고 웃나.
아니야. 소리 질러주고 죽어도 너무 좋아해. 외국인들도 다 좋아해. 어디로 가야 돼?
할렐루야 하면은 아미타불 한다.
괜찮아. 애번 한번 하면 어때? 이 정도인데.
나는 내 올라갈 때 숨이 차서 그렇지. 내려갈 때는 다리 꼬리 튼튼해서 잘 내려간다. 올라갈 때는 숨이 너무 차는 거야. 갈 길이 따로 있단다. 밥도 먹었겠다. 배도 부르겠다. 떠들어야지.
우리가 장산 정상에 도달한 게 한 시쯤 도달했네, 그럼.
응.
아까 아들한테 전화할 때 한 시 반이잖아.
응. 어디로 내려가? 이리 내려가야 돼?
바로 뭐 이쪽은 너무 가팔라.
감사합니다.
당신이 내 뒤를 따라와야 되겠다.
아니야.
그래야지 자빠지면은 나한테 부딪히지.
아하. 아니다, 카이.
어, 뒤따라와.
야, 힘들어.
뒤에서 내가 앞에 갈게.
아닙니다.
괜히
또 어디다, 어디만큼 내버리고 도망가려고, 달라빼려고. 응.
막 또 굴, 굴러가지고 장사 못한다고 소리 나온다.
응. 야, 이 끈을 잘 매놨네.
여기를 매놔야지. 어? 있어야 될 데는 없어. 이 길은, 이 길은 내려가면은 해동초등학교 쪽으로 나오는 길인데.
아이고, 폭포사 쪽 나온다는데.
아니, 가다가 좌측으로 가야 돼.
폭포사 쪽 나와요, 이리 가면. 폭포사 나와요?
음.
예.
이 내려가고 또 물어봐야 돼요.
음.
음.
가는 길이 있어요. 뭐 이 길 저 길로.
음, 음.
예. 물어봐야 돼요. <laughs> 여기서는.
다 와 가셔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돼.
예, 예.
당신 그래 말 안 해도 다들 알거든요. 뭐 우리처럼 초짜배인 줄 알아.
그래서 사람이 좀 인간미가 있어라, 인간미가.
예. 한 번, 한 번, 인간 한 번 그거 꼴락 올라갔다고 막, 어?
<laughs>
생색을 그래 내려고 난리야.
인간미가 있어야지.
어? 남, 남들이 들으면 웃는다.
사람이 좀 인간미가 있어야지.
뭐, 뭐, 내, 올라갔다 내려간다는 생색을 꼭 그렇게 내야 되나.
아, 인간미가 없노.
<laughs>
아이고, 남보다 조금 일찍 갔다 왔다고 이제 자랑하는 거지.
응. 아무리 당신 봐, 봐도 내려가다가 한번 구부러지겠다. 응?
안 그러거든요. 올라올 때보단 잘 올라오지. 왜 이렇게 가느냐? 한 발짝이라도 덜 걸으려고. 야, 여긴 더 올라올 땐 더 험하다.
응?
이렇게 까퍼러져 하더라고.
아, 우리, 우리가 편한 길로 올라온 거야.
응, 응.
그 넓은 길로.
다 돼간다. 정상 가면 너무 예뻐.
잘한다.
뭐도 모르지, 그죠?
어, 입 좀, 입 좀, 입, 입 좀, 웬, 웬만하면 입 좀 다무시죠.
처음 왔어? 처음 왔어? 응.
응?
다 왔죠?
<laughs>